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 오랜만에 서는 자리인데 너무 갑작스럽게 서게 돼서 제가 그냥 써왔어요. 그냥 읽어드릴 테니까 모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 오후 평소에는 연락이 없으시던 윤영철 전도사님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가 왔다. 무슨 일이 있나 하는 마음으로 또 한편으로는 반가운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이번 한 주 동안 알바를 했다는 이야기와 오늘 날씨가 참 덥다는 말과 함께 본론으로 들어가 액트 다이어리를 부탁하시는 것이 아닌가. 역시 아무 이유 없이 연락하실 전도사님이 아니었다. 액트 다이어리라는 것이 액트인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야 하는 것인데 난 지난날 동안 몇, 벌써 몇 번의 액트 다이어리 순서를 맡아봤기 때문에 사실 그닥 하고 싶다는 생각이 없었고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만족하는 순서로 여기고 있었는데 이게, 이게 내 차지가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어려운 부탁도 아니고 사실 다른 이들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 나이기에 흔쾌히 수락했다. 그런데 그때부터 밀려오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지금껏 액트 다이어리는 짧게는 삼 일에서 길게는 일주일 전부터 순서를 미리 알고 있었기에 미리 준비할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스물네 시간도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이건 완전 학교 다니면서 시험이 있을 때마다 벼락치기 하는 기분이 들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한 주 동안의 삶을 뒤돌아본다. 이천십 년 오월 십칠일 월요일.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출근을 했다. 같이 일하는 형은 오늘부터 이박 삼일 동안 도-, 동원 예비군 훈련이라 수요일까지 자리를 비운다. 우리가 하는 일 중 가장 많은 부분을 감당하던 사람이었기에 형이 자리를 비웠다는 사실은 내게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었다. 또 내 밑으로 들어온 친구는 오늘이 쉬는 날이라 난 출근하면서 오늘 하루가 한가하게 지나기를 원했다. 오전에는 나의 원대로 정말 바쁜 일이 없이 그럭저럭 지나갔다. 그런데, 그런데 점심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더니 밥을 다 먹고 나니 이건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손님들이 날 기다리고 있었다. 일단 먼저 오신 분들의 차량을, 차량부터 점검해, 점검하기 시작했고 난 속으로 운행하는데 안전상 큰 지장이 없는 고장이라면 수리를 다음으로 미뤄야겠다는 생각으로 시운전을 시작했다. 하지만 오늘, 오늘 들어오는 차들은 다 왜 그런 건지 이거는, 어, 들어오는 족족 상태가 영 메롱이었다. 정비사의 양심상 그냥 돌려보낼 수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손님들께 차량의 상태를 말씀드리고 또 동, 동의를 얻어서 작업을 시작했다. 그러면서 오늘은 퇴근 시간에 집에 가기는 다 틀렸다는 생각이 밀려오기 시작하는데 썩 좋지 않은 기분이었다.
이 세상에 대가 없이 야근을 좋아하는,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난 여덟 시 퇴근 시간에 집에 가기를 위, 집에 가기 위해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일했다. 그런데 평소에는 잘 흘러가지도 않는 시간이 오늘따라 겁날 정도로 빠르게 흘러간다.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사치라는 생각에 지금 하는 일에 집중하기로 했다. 그렇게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 어느덧 저녁 여덟 시 퇴근 시간이 되었다. 그런데 아직 끝내지 못한 일들이 있었고 퇴근 시간을 훨씬 지나서 겨우 마무리가 되었는데 또 한 대의 차가 들어온다. 현재 시각이 아홉 시가 넘었는데 말이다. 난 이 시간에 들어온 저 손님이 무슨 생각으로 왔을까? 생각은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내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다. 저 고객의 정신은 마시를 나간 거다. 난 손님께 잘 말씀드려 작업을 내일로 미뤘으면 하는 생각에 손님을 맞으러, 맞으러 나갔는데 총알 같은 사장은 나보다 더 먼저 나가 그 차를 또 잡는다. 이게 사람이 할 짓이란 말인가. 난 모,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먼저 씻고 퇴근하려고 마음먹고 일단 손과 얼굴을 씻었다. 그런데 막상 들어가려니 사장이 불쌍한 표정을 짓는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장갑을 끼고서 오늘 하루만 이렇겠지 생각하고 후딱 해치웠다. 그리고 퇴근하는 지금 시간이 열 시다. 몸은 힘들었지만 간만에 일다운 일을 했기 때문에 마음만은 가벼운 하루였다. 이천십 년 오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에 눈을 떴는데 어제 개고생한 덕분인지 좀 피곤하다. 그리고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다. 통상적으로 비가 오는 날에는 한가했기 때문에 제발 오늘은 한가하기를 바라면서 일단은 기분 좋게 출근을 했다. 하지만 내 바람과는 달리 출근을 했는데 내 눈앞에 서 있는, 내 눈앞에 서 있는 차들이 도대체 몇 대란 말인가. 오늘은 내 밑에 친구도 출근을 하긴 했지만 이제 일을 배우기 시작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사실 있으나 마나한 친구였다. 그래도 잔심부름은 해주니 그나마 다행이었다. 오전에는 간단한 일만 맡아서 해결했다. 어제 너무 힘들게 일해서 그런지 큰 작업, 큰 작업은 솔직히 하기 싫었다. 그렇게 오전을 보내고 점심을 먹는데 부장님께서 냉각 라인에 녹물이 가득 찬 포터 한 대를 해결해보라고 하셨다. 전에는 내가 해보겠다고 우기지 않으면 큰 작업은 잘 맡기지 않던 부장님인데 요즘에는 틈만 나면 이것저것 해보라고 하신다. 그리고 전과는 달리 요즘 들어 많은 기술을 알려주고 계신 부장님이 시키신 일이라 감히 거절하지는 못하고 한번 해보기로 결심했다. 사실 내가 안 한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동안 눈으로는 여러 번 봤지만 처음 해보는 일이라서 이렇게 바쁠 때는 제대로 물어볼 수가 없어서 하자가 생길까 두려, 두려웠다.
그렇게 시작한 일이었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었다. 그래도 일단 시작하고 나니 제법 할만했다. 그렇게 장작 네 시간을 넘게 씨름한 끝에 결국 끝장을 봤다. 결과는 나의 승리였다. 하지만 한 번 더 하라고 하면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이었다. 도대체 현대자동차에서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차를 만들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제작사에서 이렇게 만든, 만든 게 문제가 아니라 전혀 관리를 하지 않은 차주에게 문제가 있는 건데 난 지금 누구한테 원망을 하고 있는 건지. 참 쓸데없는 데 힘을 낭비했다. 이후에도 끊임없이 들어온 차들 때문에 오늘도 퇴근 시간이 아홉 시를 넘겼다. 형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천십 년 오월 십구일 수요일. 제발 오늘은 한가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출근을 한다. 하지만 어제 끝내지 못한 일들이 날 기다리고 있었고 작업의 난이도 또한 하루가 지날수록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걸 새삼 깨달았다. 그래도 지금껏 구경만 했던 작업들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위안을 삼고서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했다. 이제는 바쁜 게 익숙해져서 제법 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다. 그에 발맞춰 고객들이 찾아오는 속도도 그만큼 빨라졌다. 이제는 그만 와도 되는데 말이다. 그렇게 바쁜 하루를 마무리하려는데 투싼이 한 대 들어왔다. 보도블럭에 타이어가 부딪혀 완전히 찢어진 상태였다. 사실 오늘은 제 시간에 퇴근하고 싶어서 망설이고 있는데 손님이 그걸 눈치챘는지 오늘 끝낼 수 있냐고 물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원래는 뒷타이어 두 개를 교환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오는 중이었는데 이곳을 찾아오다가 보도블럭에 앞타이어가 부딪혀 그것까지 어, 같이 교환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난 더 하기 싫어졌다. 후딱 한 개만 교환해서 끝내려고 했는데 세 개나 교, 교환해야 한다는 결론이었고 또 이 정도로 블럭을 쳤으면 휠 alignment 상태도 분명히 틀어, 틀어졌을 것이기 때문이다. 손님께 일단 타이어 세 개는 바꿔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그리고 휠 얼라, alignment에 대해 말하려는 순간 손님이 먼저 그 얘기를 꺼낸다. 오늘도 정식 퇴근은 포기다. 우리의 퇴근 시간을 알고 있, 있던 단골 손님이라서 상당히 미안해한다. 사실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늦게 찾아와도 당연히 수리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퇴근 시간이 늦으면 불, 분명 불평 불만을 가질 사람들임에 분명하다. 자기들은 퇴근 시간 이후에 일하기 싫어하면서 우리에게는 당연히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는, 아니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이 사회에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표정과 말을 해주는 이 손님은 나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해주었고 나는 정성을 다해 휠 alignment까지 교정해 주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쯤 손님께 전화를 걸어 수리가 완료되었다고 얘기를 했고 차를 찾으러 온 손님은 정말 고맙다면서 내게 오렌지 주스를 건네주었다. 정말 이럴 때 기분이 좋고 보람을 느낀다. 오늘은 얼마나 바빴는지 여태껏 저녁도 먹지 못하고 지금껏 일했기 때문에 아홉 시가 돼서야 저녁상 앞에 앉았다.
그리고 사장한테 한마디 했다. 이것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먹지도 못하고 하루에 열두 시간 넘게 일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말이다. 또 우리가 외국인 노동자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일해야 하는 건지 사실 좀 힘들다고 말이다. 하지만 우리의 짠돌이 사장은 아무 말이 없다. 난 지금 도대체 누구랑 말하고 있는 걸까? 말할 기운도 없는데 괜히 혼자 떠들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 목요일. 드디어 동원훈련을 마친 형이 돌아왔다. 왜 이렇게 반가운지. 그런데 형, 형이 돌아오니까 왜 일이 없는 거냐고. 지난 삼 일 동안 엄청 고생했다는 얘기를 하자 도대체 형은 믿질 않는다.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컴퓨터에 저장된 지난 삼 일간의 매출을, 매출 기록을 조회해서 보여줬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결제된 매출이 천만 원이었다. 정확히 말하면 구백삼십육만 오천 원이다. 사실 나도 놀랬다. 그냥 좀 일이 많았다고.